자, 오늘의 업데이트 2024년 시즌2 인페르노 업데이트의 9종. 예, 오늘부터 이제 시즌이 초기화되면서 원래 특별 시즌이 나와야 되는데 요번에 특시가 없이 원래 시즌이 끝나고 이제 한번 쉬어가는데 바로 시작이 되네요. 네, 인페르노 요번에는 이름이 기존 서든패스 가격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인페르노 캐릭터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커스텀 캐릭터죠. C 로즈 캐릭터. 효과는 내 발소리 끄기 기능이네요. 그 다음에 캐릭터 세트 효과에 G600 인페르노. 아마 이제 이 캐릭터를 끼시면 굴림폭이 기본적으로 이제 캐릭터 안에 세트 효과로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원피스 옷 입히기. 이제 커스텀 캐릭이다 보니까 옷을 또 입힐 수가 있죠. 이것도 리뷰 한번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승리 연출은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예, 강림, 스트리트 댄스, 폭탄 요런 식으로 이제 승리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그 다음에 인페르노 nameplate 그 대기실의 화면, 대기실의 그거인 건가? 닉네임 쪽에 nameplate 이것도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 TSR이라고 이제 이게 만렙을 찍으면은 주는 총인 것 같은데, 전자식 스코프가 탑재된 볼트 액션 저격수총입니다. 적 식별이 용이한 기능과 사각형 스코프가 특징입니다. 장탄수 16발 중에 4발, 데미지 100, 총기반동 85, 명중률 100. 한번 이것도 리뷰해볼게요. 그 다음에 리부트 패스도 레벨 60을 먼저 달성하시면 연고제 밀봉과 1000 SP, 네, 지급이 되고요. 자, 그러면은 40만원 충전이 되어 있으니까 서든 패스를 사서 만렙 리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자, 이번에 서든패스 캐릭터. 오, 약간 그 웹툰에 나올 것 같이. 오, 약간 서든패스를 잘 만들어. 서든이 연예인 캐릭터는 약간 좀 실물이랑 조금 다르게 만드는데 서든패스 캐릭터 하나 잘 만들더라고. 아니, 잘 만들어요. 예, 캐릭터 이쁜데? 자, 갈게요. 이거.
넌 이제 끝이야.
랄라라여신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100원.
이게 바로 전투의 꽃이지. 한번 받아봐.
하이요.
오호, 여신의 룰렛 감사합니다.
넌 이제 끝이야.
얘들아, 그 싸우다가 총알 없어가지고 총알 다 써가지고 총알 없어서
랄라라여신님
넌 이제 끝이야.
랄라라여신님 별풍선 33개 룰렛 결과는.
안 통하나? 총 보여드리겠습니다.
만만해.
자, 나구사입니다. 나구사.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Great kill!
저딴 걸 누가 쓰노? 마이건 쓰지. 쓰는 사람 많습니다. 자, 두 번째 매그넘. 매그넘 앞에 근데 그 조준점 저거 뭐야? 신기하게 생겼는데?
Double kill! Multi kill! Kill! 아직 피우지 못해. Double kill!
자, 몽키 스패너 인페르노. 뭐야? 오, 야, 오, 디자인 여기서 꽃만 뺐으면 더 이뻤을 것 같은데? 꽃이 왜 넣었을까? 그 태환이 형 작품이야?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와, 몽키 스패너 이쁜데? 다이나. 야, 꽃이 다 달려있네. 아, 요번 캐릭터 그 특징이 꽃인가봐.
수류탄 투척! 불타오를 거야.
자, 다음 마크. 아, 근데 그 총 디자인이나 그 약간 좀 그 다 디자인은 괜찮은데 왜 이게 꽃이 좀 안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 들지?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결심한 거야, 알아도. Double kill! Ultra kill! Great kill!
자, 그 다음 AKA입니다. 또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요런 식으로 배그처럼. 예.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AK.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자, 그 다음에 TRG. 과연 scope는 확장일까요? 확장이네요. 배꼽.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자, 무한탄창의 scope 확장. 이 정도면 뭐, 예, 좋죠. G18.
Double kill! Multi kill!
3.4.
Double kill! 아직 피우지 못해. Multi kill! Ultra kill!
자, CM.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Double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자, M4. M4 소음기입니다, 형님들.
Headshot! Double kill! Ultra kill! Kill! Fantastic!
자, 그 다음에 디글 인페르노. 무탄은 아니에요. 권총이다 보니까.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잘 보이지 못하지. Double kill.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독가스.
연막 터지면 모두 흩어져.
이게 독가스는 이제 어디서 좋냐? 뭐 데저트에 쓸 수도 있고, 제일 좋은 건 솔직히 이탈리아에서 A 설대에서 입고 나오는 거 있죠. 거기다가 까놓으면 애들 못 나와요, 스나가. 예. 독가스.
연막 터지면 모두 흩어져.
<coughs> G600 인페르노 보여드릴게요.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자, G600 인페르노. 와, 아니 이건 이쁘네. 야, 북으로 가니까 이쁘다. 핀 뽑아봐.
비켜. 수류탄 터질 거니까. 가스! 수류탄 투척. 불타오를 거야. Crazy kill.
자, 키트 요렇게 생겼습니다, 형님들.
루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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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즈.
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60레벨을 달성하면 주는 TSR 인페르노. 오. 근데 TRC, 잠깐만, TRC보다 화면은 안 가려요. 예. 잠깐만, 근데 이거 약간 단점이 있네요, 형님들. 제가 이거 들자마자 느꼈거든요. ANL이랑 똑같아요. 계단 현상이 일어나요. ANR 되면 계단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예, 계단 현상이 있습니다. 예. 뭐지? 뭐, 네모네모 스폰지밥인가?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뭘 의미할까? 우와?
루즈. Double kill. Multi kill.
연막 까보라고? 그 방 타볼래? 설마. 보이네, 보이네. 오.
연막탄 투척. 전진하세요.
보이네. 잡아볼게요. 연막 다시 까고 있어? 오케이. 그러네.
그러네. 근데 이게, 근데 이거 독가스 있는 사람 두 번 돼요. 독가스 있어? 근데 내가 있는데 내가 까면은 그
연막 터지면 모두 흩어져.
아니 근데 이거 하얀색이라 별론데? 패치해야 될 것 같은데? ANR은 노란색이 잘 보이는데
연막탄이 터지면 안 보이지롱.
이거 봐, 흰색이 잘 안 보여.
끝이다.
Revenge shot.
자, 이게 지금 오늘 나온 60레벨 인페르노 리부트 패스를 구매하신다 하셨거든요. 리부트 패스 사고 1차 업그레이드권 이거 한번 사볼게요. 1차 업그레이드권. 자, 어떤 걸로 갈까? 어떤 걸로 갈까요? 그러니까 이걸 선택하면 스킨으로 못 가고요. 그렇네. 인페르노는 3번 가야 되네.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
오, 존나 뭔가 생긴 게 상점총까지 생겼어요. 오, 뭐야 소리. 오, 소리가 지리는데? 자, 여기다가 이제 리부트 패스 잠깐만. 자, 그러면 TSR 소음기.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아, 보이네. 아, 보인다. 보이네. 스프레이 됩니다.
First kill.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여기 있다. 자, 인페르노 20표 요렇게 생겼습니다. 나 안 보이는데? 어째 가려서?
내가 영자였다면 어? 닉네임이랑 여기 이렇게 안 가리게 여기다가 오른쪽에다 인페르노 이렇게 적지 않았을까? 어? 위장개그 한번 해서 보여달라고? 어때요? 됐어요? 위니카라네요. 아, 위장계급하라고? 위장계급. 아, 네, 보여드릴게요. 어때? 괜찮아요? 자, 승리 포즈로 자, 앙탈부터 갑니다. 오호요. 자, 귀신 댄스. 아마 제 유튜브나 아마 이 생방송을 보고 이 승리 포즈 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지 않을까. 예? 이래서 사람들이 제일 먼저 보고 싶은 거거든. 네가 한번 해봐라. 네 거 보고 좋으면 살게. 어? 이건 강시인데, 어? 아니 근데 이거 얘들아, 이거 브금이 이래서 그렇지 브금 끄고 들어. 이거 브금 끄고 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어? 야, 브금이라 그런 거지. 브금 진짜 없이 그 보면은 진짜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상세 정보 꾸미기. 아, 이건가 보네. 이건가 보네요. 맞죠? 자, 그러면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리뷰 끝! 끝!